안녕하세요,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3M 프라이팬 수세미입니다. 얼마나 프라이팬을 손상 없이 그리고 잘 닦이는지 한번 직접 테팔 프라이팬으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물로 헹궈주고요. 근데 이건데요. 보통 3M 수세미랑 색깔이 약간 다르죠? 이 면이 좀 동글동글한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네, 프라이팬 수세미라니까 프라이팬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면으로. 코팅의 벗겨짐이 없다고 해요. 네, 닦아봤고요. 이제 헹궈봅니다. 네, 닦는 거 완료했고요. 봅시다. 어느 정도 마모가 있는지. 네, 제가 손으로 느끼기에는 마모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잘 만들어진 수세미였습니다. 여기까지 리뷰했고요. 3M 프라이팬 수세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